뭐해, 거저기로?
다리미.
아니미.
똑같아, 똑같아.
다리미.
저희 이 박 하거든요.
안녕히 계세요. 유진이 아까 조금해.
제가 앞에 있어서 그래요.
아마도요. 우리 오늘 어디 가죠? 오늘 정말 많이 가요. 일단 바로 스시를 먹으러 갈 거예요. 저희 어저께 밥 한 끼에 십삼만 육천 원 썼거든요.
스시도 만만치 않게 십만 원 또 나와요.
오늘은 한 이십 찍어보자고요.
좋아요, 좋아요.
얘 약간 촬영 욕심 있네. 나 카메라 욕심.
오늘은 뭐 찍지 말라고 글든디.
맞아. 이 정도면 바람이랑 우리랑 일행 아니야? 어, 물고기 냄새 싫어. 아, 개 힘들어. 우리 진짜 일 분만 더 늦었으면 웨이팅 했어야 되거든요. 일 분도 아니지, 십 초지. 바로 뒤에 있었으니까. 오늘 날씨 너무 밖에는 비 와서 싫은데 안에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인정? 인정. 야, 얘들아, 여기 물 맛있다. 진짜야, 물, 물 맛있어.
그럼 너 물만 먹어. 나와도 물만 먹어.
물 중에 맛있다고. 맨날 우리 탕 사서다가. 누가 밥 먹으면서 핸드폰 하래.
먹고 먹었어.
내 거 보고 있으면 인정. 좋아요, 나 불편해. 바다 수평선이 안 맞아. 뭔지 알지? 오케이.
그럼 찍은 거 같아.
그럼 일단 먹었다.
맛있다.
너 설마 초장에 찍어 먹으라는 거 아니지?
이거 원래 나도 사과 이거 생각했거든? 이거 말하는 거지?
파스타에.
아, 이거 이름 파스타야?
응.
스물두 살 먹고 이제 알았어.
진짜 와사비 좋아한다.
응.
두 번을 리필해가지고 얘 혼자 받아 먹고 있어요.
근데 서연님 남자친구 생겼네요. 제가요? 엥? 아닌가요? 아, 뭐지? 그냥 넘어가주세요. 큰 실수를 한 듯. 누가, 누구 보고 그러는 거예요? 빨랑 말해줘요. 그러니까 스토리, 스토리 보고 이러길래 혹시 김유? 맞아요? 그러니까 냉 여성분이에요? 엥 혼란스럽다. 크게 이러는 거야. 여자의 유혹 막 이랬단 말이야. 아, 아, 큰 실수를 해버렸네요. 너무 멋지시고 잘생겼네요. 느낌스 대박. 친구한테 다 이럴 거예요. 이랬어. 응, 답장 없어. 요즘에 이런 게 많다. 진짜로, 네 말대로.
응.
그래서 딱새우를 먹어보고 싶거든? 근데 까기가 너무 귀찮아.
해볼게.
까줘.
내가 새우를 싫어해서 쪽 빨아봐 나오라.
응, 먹어볼게. 아, 진짜 먹어볼게. 저걸 진짜 보여줘야 되는데.
그렇게 먹는 건가 보다. 내가 까줘야 되지? 내가 할게. 나 새우도 안 먹는데 내가
이거 딱새우 맞아? 독도새우 아니야?
모르겠어. 딱새우같이 생겨가지고 딱새우란 거야.
먹을까? 난 새우 싫어. 이거 무슨 새우예요? 이런 거 해줘야 되나?
아, 이거 걸러줄까? 이거 걸려가내줘?
내 거 방금 한별이가 갖고 가더니 비었는데? 왜 얘네는 아메리카노부터 해가지고 내 의사 없이 다 처먹는 거야?
유진아, 유진아 먹어.
내가 뭐 잔반 처리기도 아니고 지네 배부를 때만 되면 나한테 야, 유진아 먹어. 근데 또 먹어 나는.
응. 음.
레전드다. 가서 도와줄까?
뭐?
혼자 먹.
응.
안 새우 좋아하는데. 그만해요.
어, 유진 먹어. 어때?
그만해! 아 진짜 남은 거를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갖고 와가지고 버리고 내놨어. 나 안 먹어. 배불러.
가위바위보해서 먹자.
아 왜 먹을라 해. 버려 얘들아.
먹어보자.
음, 여기 진짜 이쁜데. 안녕. 안녕히 계세요.
오, 비와.
야야야야. 나는 왜 흔드는 거야?
야야야야야야.
야야.
야, 너 진짜 예쁘게 나온 것 같아.
왔다! 우리는 비 맞아! 비 맞아! 지금 라고 됐어요, 라고. 저 우산도 없어서 앞에 원래 줄 서 있어야 되는데.
어떡하죠, 저희?
일단 얘 옷 좀 보세요. 지금 추워 죽겠는데. 입어, 입어. 저희 지금 우무? 우무. 우무 앞에 와 있어요. 안녕하세요. 코로나 때문에 한 팀씩 입장하라고 하셔가지고 밖에서 비 맞다가 왔습니다. 일단 안에 들어오면
저희 푸딩에는 방부제랑 보존제가 안 들어가 있어서 구매 즉시 바로 드셔주셔야 되는데 괜찮으세요? 네. 십 분 이상 지나버리게 되면 물처럼 녹으면서 변질될 수가 있어요. 최대한 빨리 드셔주세요. 여행 오신 거세요? 네, 맞아요. 오늘 오신 거예요? 아니요. 이틀 됐어요. 아, 이틀 됐어요? 갑자기 추워졌죠? 네. 하루 사이에 이렇게 추워져가지고. 저희 푸딩 드시는 순서는 보시게 되면 얼그레이부터 점점 진해지는 순서라서 제가 차례대로 넣어드렸어요. 네. 뚜껑 여시고 얼그레이부터 차례대로 왼쪽 오른쪽 이렇게 드셔주시면 되시고요. 스푼은 총 네 개 넣어드렸어요. 총 이만 오천이백 원입니다. 카드 받았습니다.
야, 잘라, 잘라. 야, 유진아 가.
야, 가자, 가자. 어떤 거야? 어. 이건 얼그레이인가?
이건 얼그레이예요.
얼그레이.
네 얼굴.
니 얼그레이. <laughs> 니 얼그레이. <laughs> 먹어볼까?
먹어봐도 돼?
응, 먼저 먹어봐.
아, 모션 생겼어. 이렇게 생겼네.
아, 그러네. 어때?
얼그레이 내 스타일 아니야.
포동포동 포동포동 포동포동.
눈 딱 감고 나타.
난 카스타드가 더 좋아. 이게 더 좋아요. 개봉박두.
음! 약간 차가워.
난 이게 더 좋아.
난 얼그레이.
이게 더 좋아.
당연하지.
말차.
아, 이게 진짜 푸딩처럼 돼 있다.
아, 맞네. 보여줘야 되는 거지?
엉덩이 흔들어봐.
나 말차도 잘 안 먹는다. 한번 먹어볼게. 음. 나 너희 먹어. 응. 초코 주세요.
우린 또 있는 거는 맛별로 다 사야 되거든요. 일단 다 먹어봐야 돼요.
한 입만.
어, 이건 진짜 찐푸딩. 그냥 안 흔들리는데?
음.
음.
그 무슨 <clears throat> 빠삐코인가?
아니야, 베라 아이스크, 베라 그, 아니 그 초코무스?
음.
음, 뭔지 알지? 그 맛 난다. 이건 얼그레이 맛이 진하게 나서 되게 좋아. 이건 딱 진짜 어, 애기 입맛들?
와, 초코가 너무 진한데?
단 거 이런 거 좋아하면 좋아할 것 같아. 아, 바로 금오름 가려고 했는데 아까 진짜 바람이랑 비가 말이 아니어가지고 여기로 왔어요. 카페 진정성
봐봐.
종점.
어, 진짜 기가 막히게 했는디야.
내 머리가 제일 기가 막힌데 한번 볼래?
야, 깻잎머리다. 그 유명한 일대구 가르마.
뭐가 신기했어? 오가 신기해. 어, 뭘 처음 봤어. 야, 야, 야! 아. <laughs> 짜증나, 니 말투. 니 카드는 왜 보여주는 거야? 지금 주문하면 되나요? 너 아메리카노 먹을 거야?
나 안 먹을 거야? 아니, 나는 안 먹을래.
나 너 차에 있잖아.
응. 한 입 말고 커피인데. 뭐가 왜 이렇게 어려워? 저는 돌체라떼 하나? 너는?
저는 바닐라빈 라떼 하나요.
아이스로 드려요.
네네네. 음, 풀 블렌딩이요.
저는 디카페인?
만 칠천 원입니다.
어, 어, 추워. 어. 비 그쳐가지고 금오름에 왔는데 일단 정말 좋습니다. 바람은 안 부는데 진짜 겨울인 것 같아. 올라가는 길은 이렇게 숲속. 희망의 숲길. 저에게 지금 가방은 패딩밖에 없어요. 힘들어 죽겠어.
왜 또 내려오는데?
또 내려온다고?
또 내려온다.
아, 왜, 왜 저만 힘들어요? 다들 지금 침대에 누워서 영상만 보고 있으면서 왜, 왜 나만 힘들었냐고. 와, 무등산 등산이 안 힘든데 왜 여기가 힘들어? 혹시 좋으세요? 제가 힘든데 좋다면. 와, 씨, 오르막 또, 또 있다고? 나 안 해, 나 안 해. 돈 안 주면 안 해. 돈 안 해! 돈 안 주면 안 해! 드디어 입성! 와우! 짜자잔. 사람은 별로 없어요. 비 왔는데 오는 사람이 이상한 거죠. 아, 너무 추워서 귀가 아프고 목도 아프고. 엥? 웬 선글라스? 햇빛도 없는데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간지니까요. 셔터 소리 혹시 들리나? 이 정도면 찍어주기 싫은 거 아니에요? 대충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오지 마세요. 금오름은 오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봄에는 저보다 더 이쁜 인생샷을 건지실 테니까 오지 마시고요. 여름에는 너무 더워서 오면 안 되고, 지금 가을인데 저처럼 아프다니까 오지 않아요. 겨울에는 얼어 죽으실 거예요. 누구세요?
지나가는 행인이에요.
<laughs> 지금 애플워치가 저를 약 올리는데요? 자기는 걷지도 않으면서 내가 다 걷고 있는데 운동 중인 것 같네요? 아, 참, 제가 이러려고 왔나요?
어디 드러나 보자.
Baby, you, you the one I love, you the one I need, you're the only one I see. Come on, baby, you the one I always call. When I need you, baby, stop fire.